나는 누구인가 아침에 올렸었죠. <laughs> 저요, 아주 치졸한 인간이에요. <laughs> 지금부터 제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들으면 뭐야 그럴지도 몰라요. 제가 칠남매에 일남 육녀 중에 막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굉장히 손님이 버글버글했는데 어, 이렇게 제가 어렸을 적에 종합 선물 세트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럼 거기서 계란 과자, 이렇게 보들보들한 과자는 어, 제가 먹었거든요. 근데 둘째 언니네 아기가 태어나서 한 세 살, 네 살쯤 됐는데 그 애가 우리 집에 놀러 온 거예요. 우리 조카가, 미옥이가. 근데 종합 선물 세트에서 보들보들한 계란 쿠키를 어, 우리 엄마가 미옥이를 주는 거예요. 내 건데 그거. 너무너무 속상해서 그때 제가 육 학년 겨울방학이었었거든요. 근데 속상해 죽겠어. 저거 내 건데 내 건데. 그래서 생각을 한 것이 그 아이를 들쳐업고 나갔어요. <laughs> 들쳐업고 나갔는데 이렇게 골목길을 올라갔다가 내려가면 어, 거기 어, 호순이라고 있거든. 호순이네 집에 장닭이 있었어요. 근데 그 장닭이 아주 나쁜 놈이 사람 봐가면서 덤벼요. 약한 사람이 막 겁먹고 지나가면 막 쫓아오고 남자 어른들이 지나가면 쫓아오지도 않아요. 근데 이제 제가 걔를, 우리 미옥이를 들쳐업고 갔는데 거기다 이렇게 그냥 내려놨다? 근데 갑자기 꼬꼬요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 조카가 제 목을 막 끌어안으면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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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무서워가지고 막 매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쿠키 줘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한 개를 줘서 하나 이렇게 먹고 더 줘. 그랬더니 또 한 개를 주는 거예요. 근데 닭이 또 꼬꼬요 하고 또 그때 또 울어요. 그러니까 우리 조카가 무서워서 제 목을 막 꽉 끌어안고 응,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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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거 다 안 주면 여기다 내려놓고 간다고 그랬어요. <laughs> 근데 그래서 그 과자를 뺏은 거잖아요, 사실은. 근데 안 뺏은 것처럼 얘가 준 거잖아요. 협박해서 <laughs> 갖고 왔지만. 그리고 그걸 갖고 와서는 먹지도 못하고 언니가 나는 중학교 들어갈 때 언니는 고등학교를 들어가서 그 당시 교련 가방, 교련 그 구급낭 가방 있잖아요. 삼각대 뭐 붕대 같은 거 있는 거. 거기다가 이렇게 감춰놨다. 그리고 까먹었어. 거기다 과자를 내가 넣어놓은 거를 잊어먹고 며칠 지났는데 자려고 누웠다가 갑자기 생각이 퍼뜩 났어요. 벌떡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열어봤더니 없어요. 우리 언니 나 맨날 거짓말 시키고 속이고 자기 친구하고 놀러 가고 막 그러던 그 언니가 다 꺼내 먹고. 그래서 내가 엄마가 뭐 찾느냐요. 엄마 나 이러저러 이러저러 해서 이렇게 했다고 미옥이한테 내가 뺏어놨는데 없다고 그랬더니 엄마가 다른 데다 놓은 거 아니야? 그러길래 어, 거기 딱 한 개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거 한 개는 있다고. 그랬더니 엄마가 그러시는 거예요. 아이고 도둑집에 강도 들어왔구만. 그러, 그렇게 그거를 음, 미옥이 거를 뺏으면 어떡하냐고. 그러면서 벌 받았다 요거사 이러면서 막 깔깔대고 막 웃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 언니가 깔깔대고 막 웃어서 엄마도 웃고 그래서 제가 막 울었어요. 속상해가지고. 웃지 말라고. 저 그랬어요. <laughs> 아유 진짜 치사하지요. 내 건데 그거. 미호가 미안해. 너한테 말 안 했던 이야기인데 그래도 네가 애들 아들 둘 낳아서 기르고 사는 거 보니까 기특하고 대견해. 한번 사가지고 갈게. <laughs> 끝.